와, 키 좀 이렇게 작냐?
님, 님 몇인데? 님 몇인데?
쉽지 않아, 얘?
근데 너 근육
어제 가슴 운동했어.
아, 너 왜 뱃살 운동은 안 해? 자꾸 가슴 운동만 하고?
뱃살 운동이 뭔데?
아니, 복근 운동.
복근 운동하면 배 들어가?
근데 넌 지금 근육만 키우고 있잖아.
그니까 체지방을 지방을 빼야지.
존나 키워. 얘.
근육만 키우면 뭐해? 그러면 너 덩치 이만해지는 거야.
그냥 거기서 근육만 더 붙는다고 보면 돼.
그게 내 꿈이야. 어. 재테크.
아, 선 넘지 마. 너도.
그만해. 나. 나 내 머리카락에서.
아니, 시스루야. 그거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.
뭔 시스루야. 시스루 옷이지.
시스루 옷, 아, 시스루 옷이라.
시스루 배 있어, 바보야.
맞아, 바보 멍청이 똥개야.
똥개까지는 아니고.
똥개야 너.
아, 만지지 말라고 내 머리카락. 강약 중간약. 그러면 병원 가서 물어준다고.
왜? 심정이 어떠세요?
설레요. 조금 긴장되고요. 어, 조금 기대돼요.
왜요?
네? 모르겠어요.
전 지은이랑 와서 너무 좋아요.
이거 당첨됐대.
뭐한데?
영상 찍는데?
왜 그래?
아, 아 손톱 부신 봐.
대박이지. 우리 편지 앞에서 우리 밤에 찍자.
응.
설마 브이로그인가요?
네. 어. 이번엔 정말 올릴 거거든요.
짜자잔 짜잔. 진짜. 아, 네. Follow me, follow me. 와, 대박이다.
이것도 맛있겠다. 맛있겠다. <laughs>
해봐요. 저 여기서 뒤돌게 한대요. 오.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잘한다.
저희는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.
그러다가 앞으로 이러다가
호준아, 맛있어? 여기 한번 봐봐.
오랜만에 먹는다.
호준아, 여기 보라고. 물어봐.
뭐를?
어떠냐고.
저 어때요? 요즘에 유행어는 에스펌이에요. 에스펌.
And I know you whisper, it's ever gone away. Oh, oh. And to the unknown, and to the unknown. Ah.
다 같이.